척추관 협착증은 중년층에서 늘어나고 고령층에서 급증한다.
결국은 이게 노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 대신에 이거를 잘 사용함으로써 그 퇴행성 변화를 우리가 늦춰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자세가 중요해요.
올바른 자세란 무엇일까?
요게 이제 사람의 골반이 이제 이런 형태로 생겨 있는데, 바닥에 앉을수록 골반이 이렇게 뒤로 돌아가기 때문에 척추는 이 위에 이렇게 똑바로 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골반이 뒤로 돌아가게 되니까 몸을 똑바로 세우기 위해서 점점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자세를 구부리게 되는 거죠. 많이 구부러지게 되면 척추관 부분이 물이 차 있는 호스를 이렇게 찌그러뜨리면서 앞쪽으로 많이 구부리는 효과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척추관의 압력이 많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 있는 자세와 의자에 앉은 자세, 바닥에 앉은 자세를 비교한 연구 결과 중심이 낮은 자세일수록 척추가 반대 방향으로 압력을 받는다. 하지만 척추관 협착증 환자에게는 조금 다른 문제다.
이제 척추관 협착증을 이제 앓고 계신 분들은 어떤 부분이 돌출이 돼서 척추관이라는 부분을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누르는 부위에 따라서 몸을 앞으로 구부리는 자세 또는 뒤로 구부리는 자세가 본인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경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무조건 앞으로 구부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쁘다 또는 뒤로 구부리는 움직임이 나쁘다 라고 모든 사람을 획일적으로 표현하기는 어렵고요. 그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어느 부위가 어떻게 눌리고 있는지를 판단을 한 다음에 그것을 완화시켜주는 방향의 생활 습관이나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다른 퇴행성 질환과도 연관돼 있다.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입원해서 시술을 받기로 한 김봉수 씨. 삼 년 전부터 걸음을 못 걷고 잠을 못 잘
엄지발가락에서 이런 사람.
처음 올 때보다는 많이 좋아지셨나요?
정도로 허리와 다리가 아팠다.
허리 골반 쪽은 좀 괜찮으신데 왼쪽.
허리 아프고 그러면은 이 말도 잘 안 나오고 웃음도 없어요. 그 웃음, 저 얼굴 저 인상만 찌그리고 사람 모든 게 다 귀찮고 누가 옆에 있으면 그냥 막 진짜 짜증만 나오고 <laughs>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진짜 정, 정말 이걸 모릅니다.
그런데 김봉수 씨 척추관 협착증은 다른 질환, 척추 전방 전이증에서 비롯됐다.
척추 전방 전이증은 척추체가 그 아래 척추뼈에 비해서 앞으로 위치가 밀려 나가면서 척추관 공간이 협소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퇴행성 변화로 디스크와 후관절의 고정력이 약해지면 척추뼈가 앞으로 미끄러지는 퇴행성 전방 전위증이 발생할 수 있다. 이런 경우 척추관이 좁아져 이 차적으로 척추관 협착증이 발생한다. 삼 년 전 시술을 통해 극심한 고통에서 벗어났던 김봉수 씨. 작년과 올해 증상이 재발했다.
이번 바늘이 한번 조금 굵어요. 네, 들어갈 때 좀 뻐근합니다. 한번 뻐근.
오늘 시술은 경막외 유착 박리술. 도관을 삽입하고 약물을 주입해 협착 부위를 분리하고 염증을 가라앉힌다. 경막 외 공간이란 척수신경을 감싸고 있는 경막 바깥쪽 척추관 공간을 말한다.
경막 외 공간이라는 곳에 어, 줄을 삽입을 해서 그쪽으로 어, 화학적, 물리적인 박리를 하고 약제를 주입함으로써 치료하는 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김봉수 씨는 전방 전위증이 동반된 심한 협착 때문에 신경 차단술까지 이어서 시행한다. 삽입된 도관으로 생리식염수를 흘려줘서 재협착을 막는 시술. 통증이 나타날 경우에 대비해 입원 치료를 권장한다.
이런 경막의 유착 박리술 같은 경우는 최소 침습적인 방법으로 협착된 부위를 좀 넓혀줌으로써 허리와 다리 통증을 경감시켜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치료의 한계로는 이제 수술적 방법으로 이런 협착된 것을 어, 완화시켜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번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필요할 수 있고, 치료 후에도 환자분이 바른 생활 자세라든가 운동이 병행되지 않으면 어떤 치료 후에 통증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구십 명 환자에게 경막외 유착 박리술을 시행한 연구 결과 대조군에 비해 통증 감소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요추나 천추 부위 통증의 일 차 치료 효과가 확인됐다. 일주일 후 다시 만난 김봉수 씨는 병원에서 알려준 대로 운동을 한다.
이 다리를 일자로 하고 벽을 이렇게 잡고서 이걸 저 팔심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게 허리에 그 중심이 돼가지고 이렇게 밀어내는 운동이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일어나는 운동. 바로 일어나게 되면 우리가 척추에 머리가 가니까 뭐 이렇게 해서 하는 운동. 그리고 주로 걷는 거를 많이 걸지. 걷는 게 이거 최고라 그랬어요. 집에서 나오지도 걸질 못했는데 뭐 통증 때문에. 시술한 거 그거에 내가 걸질 못했는데 이 걸게끔만 해준 것만 해도 저는 무지개 감사드리죠.
김봉수 씨는 요즘 하루 한 시간씩 걷기 운동을 실천하고 있다. 한순영 씨는 십오 년 전 퇴행성 디스크 질환으로 꼼짝할 수 없어 병원에 실려갔다. 그런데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다.
여기 있잖아요. 골다공증 주사 십이월 삼십일 콜레스테롤이 높다. 디스크인데다가 쪽 한 단이 저기 됐대요. 주저앉았대요. 그래서 그걸 저 그 디스크 수술할 때 그것도 좀, 좀 올려달라 그랬어요. 제가 이왕에 손을 댔으니까. 그랬더니 무너진대요. 골다공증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알았어요. 골다공증이 심하대요. 그때부터 이제 라는 주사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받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작년에 갑자기 다리가 저렸다. 척추관 협착증을 발견한 것이다.
골반이 아, 아프면서 딱 이렇게 저려요. 여기까지, 밑에 끝까지. 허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요.
쫙 그렇게 되더라고요.
한순영 씨는 최근에도 통증 때문에 신경 차단술 시술을 받았다.
다리가 저려지고 이 증상이 항상 지속되는 건 아니고, 씨는 지금 척추체가 있고 이 사이에 있는 추간판이 한 마리가 다 닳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신경이 척추관 쪽으로 잘 내려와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막혀서 이 굉장히 좁아져 있죠. 보행 시 다리가 저려지고 그런 네. 증상이 이 척추관 협착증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렇다면 골다공증은 어떤 상황일까? 오랜 기간 꾸준하게 치료를 해왔지만 결과는 기대에 못 미쳤다.
음, 척추관 협착증 증상으로 병, 병원을 내원해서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십이 흉추에 압박골절이 하나 발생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특별한 외상력이 없는데도 척추에 압박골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골다공 검사를 시행했었고, 평균값을 벗어나는 값을 가지게 되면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낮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분은 이제 계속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인데도 회복이 안 돼서 마이너스 이 점 칠로 나오는 거고요. 또 척추체 골절이 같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심한 골다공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준석 교수팀이 백오십여 명 환자를 삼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척추관 협착증이 동반된 골다공증 환자들은 세 종류의 약 치료 결과가 모두 저조한 것으로 확인됐다.
고령의 환자들한테 척추관 협착증이 동반되면 이런 같이 가지고 있는 동반 질환의 치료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게 이 연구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로 당뇨, 대사질환, 그다음 심혈관계 질환, 골다공증과 같은 질환들입니다. 이런 환자분들은 어, 척추관 협착증이 점점 심해질수록 어, 활동에 제한을 받게 되고 보행 제한을 느끼기 때문에 그 뭐 치료하는데 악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눌려져 있는 신경을 감압하는 간단한 수술을 통해서라도 이러한 보행 능력을 개선해 주는 거가 동반 질환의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